죄송해요.
소라게 해주세요.
가능하지? 해도 되겠죠? <laughs> 안 되는, 해도 되겠죠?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
아, 부럽다.
아, 잠깐만.
아, 소라게 하고 싶은데. 와, 진짜 부럽다.
이거 그 브금 있어야 돼. <laughs> 이거야. 빨리 너가 빨리 연인이랑 행복한 척해 빨리. 아니야, 아직이야.
어허.
나 진짜 똑같이 따라해서 방금. 어때?
아니, 머리 어떡해.
괜찮아.
저의 역할에 집중한다고 언니를 못 봤어요. <laughs> 난 내 역할에 충실하고 있었어.
왜 반응 안 해줘? 추노 같아요? 네? <laughs> 네? 잠깐만. 자기라.